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팔십사 강은 황제의 순애보가 낳은 기적의 건축물 인도 타지마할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건물, 그리고 여기가 황제 샤자한과 그야 사랑하는 그 아내였던 뭄타즈 마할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지마할이 어떻게 해서 건설하게 됐는가, 그 과정, 그리고 거기에 얽힌 비밀, 타지마할의 위상, 또 황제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해서 결국 이제 두 사람이 나란히 묻히게 됐는데요. 그러한 이야기, 그리고 오늘날 타지마할이 그 붕괴될 위기에 놓여 있다, 그런 이야기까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타지마할은 가장 인도 어, 아그라에 위치한 무굴 제국의 가장 대표적인 건축물이 되겠는데요. 무굴 제국의 황제였던 샤자한이 총애하던 부인 뭄타즈 마할로 알려진 아르주망 바누 베굼을 기리기 위해서 건축을 명령했다고 합니다. 예, 아그라는 이 지역으로서 이제 어, 무굴 제국의 수도였는데요. 무굴 제국은 십육 세기부터 십구 세기 중반에까지 이 지역을 지배한 이슬람 국가였는데 영국과 네덜란드 등에 의해서 멸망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건축물이 지어지게 됐는가, 그 배경을 살펴보자니 샤자한이라고 하는 황제가 열다섯 살의 페르시아의 공주였던 아르주만드 바누 베굼과 결혼했습니다. 이 페르시아는 한때 세계 호령할 만큼 거대한, 성경에는 바사제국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 여성이 모든 왕비들 가운데 가장 예뻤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황제는 그녀에게 뭄타즈 마할, 이건 황궁의 보석이란 뜻인데 이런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한 끝에 결혼 십구 년 동안 열네 명의 아이를 낳았는데요. 황제와 아내입니다. 열네 번째 아이를 뵌 만삭의 몸으로 샤자한을 따라 고원 지역의 원정으로 나갔다가 죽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산후조리를 잘못해서 죽었다거나 병이 들어 죽었다는 소문도 있어요. 자, 사랑하는 아내가 죽자 샤자한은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해서 머리, 머리가 하얗게 새버렸는데, 물론 샤자한에게는 다른 아내도 여럿 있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뭄타즈를 덜 사랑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샤자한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을 만들어주로 계획을 세웠는데 뭄타즈 마할 본인이 유언으로 그런 부탁을 했다는 이야기도 물론 있습니다.
타지마할의 건설 과정을 보니 에, 뭄타즈 마할이 사망하자마자 계획을 세워서 육 개월 후부터 어, 건설을 시작해서요. 무려 육십, 아니 이십이 년이 걸렸는데 원소유자인 마하라자 자이싱에게 어, 수도 아, 아그라 중심부에 있었던 거대한 궁전을 주고 강가에 있던 이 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양의 토사를 채워 넣어서 집안의 침하를 방지했는데 강둑에서 오십 미터를 더 높였다고 그래요. 무덤이 세워질 자리에는 우물을 판 다음에 자갈과 흙을 채워 넣어서 기반을 닦았고, 인부들이 오고 다니는 공사 지지대를 너무 튼튼히 쌓는 바람에 해체하는 데만 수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어, 궁전에 이렇게 무덤에 사용되는 그 재료는 인도와 아시아 전역에서 어, 수급이 됐고 천 마리의 그 코끼리를 투입해서 이걸 옮겼습니다. 이만 이천 명의 인부와 그 밖에 화가, 보석, 세공인, 석공들이 참여했고 반투명한 백색 대리석은 인도의 라자스탄주에서 가져오고 벽옥은 편접, 펀잡 지역, 옥과 수종은 멀리 중국에서, 터키옥은 티베트, 그 밖에 보석들은 아프가니스탄과 어, 스리랑카, 아라비아 반도에서 공급이 됐습니다. 대리석들을 공사 현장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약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경사로를 따로 만들었고 스무 마리 이상의 황소를 동원해서 또 특별 제작된 수레에 이 돌들을 싣고 운반을 했습니다. 아, 야무나강, 음, 가까운 그 현장에서 가까운 야무나강에서 동물들을 이용한 펌프 장치로 물을 끌어올, 끌어올린 다음에 저장 용기에 저장했다가 세 개의 정화조를 거-, 정화조를 거쳐 공사 현장에 공급이 됐는데, 타지마할의 건물 한 면의 길이가 오십오 미터, 어, 돔 높이만 삼십오 미터, 어, 근데 칠 미터 높이 원통형의 기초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타지마할이 갖고 있는 건축 비밀이 있는데요. 네 귀퉁이 사십 미터 높이의 이걸 미나레트라고 부르는데 예배 시간을 공지할 때 사용되는 탑입니다. 이것이 수직으로 이렇게 보이긴 하나 실은 어, 무너질 때 건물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미세하게나마 바깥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타지마할은 거대한 사각 기둥의 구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안에 수많은 방들이 있고 건물의 한 면의 길이가 약 오십오 미터에 이릅니다. 건물 내면은 모두 거대한 아이완, 아치형 입구를 한 개씩 가지고 있으며 모든 건물이 완벽한 좌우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총 면적은 십칠 헥타르 오만 평 이상에 이르고, 어, 그 안에 거대한 무덤군이 있으며 어, 그 밖에 응급, 응접실과 모스크, 어, 이슬람 사원이죠. 이런 것들이 딸려 있습니다. 타지마할 대문 위에는 이런 글이 쓰여져 있는데요. 오 영혼이여, 예수를 통해 평안을 얻으라. 주님께 돌아가 안식을 얻으라. 그리고 그분과 함께 평화를 얻으리라. 아마 주님은 이슬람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인 것 같아요. 내부 돔의 기단부에는 이것을 만든 공허한 자 아마나트 칸 시라즈, 이렇게 아주 겸손하게 쓰여 있고, 캘리그라피라고 해서 손으로 만든 이제 그림 문자인데요. 어, 이것들은 백색 대리석들을 파낸 후에 그 홈에다가 벽옥이나 검은 도리석을 하나씩 어, 채워 넣어서 일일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글씨를 더 크게 만든 까닭은 아래쪽에서 올려다 봤을 때 이 글씨가 보이지 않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타지마할이 갖고 있는 위상, 타지마할의 정원은 한 변의 길이가 약 삼백 미터고 모두 열여덟 개의 격자형 화단으로 되어 있고, 대리석으로 만든 이 수로, 수로는 무덤의 모습을 고스란히 이렇게 반사시키고 있습니다. 몇몇 무덤들은 그 샤자한의 다른 아내들의 무덤인데, 이 가운데 가장 큰 무덤이 바로 뭄타즈 마할이 생전에 가장 아꼈던 시녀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스물여덟 종류에 이르는 보석과 준보석들이 이 백색 대리석 건물을 꾸미는 데 사용이 됐는데, 현재 가치로 따지면 우리나라 돈으로 구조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나라의 재정이 흔들릴 정도가 돼서 민심이 악화되었다고도 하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무굴 제국의 수도였던 아그라에 이렇게 이, 이 타지마할이 위치한 그 지도입니다. 페르시아, 터키, 인도 및 이슬람의 건축 양식이 잘 조합된 무굴 어, 건축의 걸작이 바로 타지마할인데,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됐는데, 무슬림 예술의 보석, 인류가 보편적으로 감탄할 수 있는 걸작이라고 하는 평을 내렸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신세계 칠 대 기적에 선정이 됐고 역사적으로도 예쁜 건축물에 포함이 됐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주돔의 첨탑은 순금으로 원래 제작이 됐는데 십구 세기 들어서 청동으로 교체가 됐고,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은 일본 공습군의 공습을 막기 위해서 무덤 공간에 가림막을 쳤습니다. 그리고 인도 파키스탄 전쟁 당시에도 마찬가지고요. 타지마할은 연 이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세계 명소가 돼 있고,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관광객들은 걸어서 이동하거나 전기버스를 이용해야 합니다.
타지마할에 얽힌 스토리들이 있는데요. 완성 후에 타지마할보다 더 아름다운 건물을 만들지 못하도록 황제가 공사 인부들의 손목을 잘랐다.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지마할의 근위병이라고 하는 영국, 미국의 희곡 작가가 쓴 이 작품에 보면 이런 그 모습이 나오는데, 이만 명의 인부 손목을 자른 후에 말단 근위병이었던 휴마윤이 흥건한 핏물을 바라보면서도 임무를 훌륭하게 완성했다고 하는 뿌듯함에 빠져 있습니다. 이건 이제 안나 아렌트가 말했던 악의 평범성에 해당이 되겠는데요. 반면에 이만 명이 자신들을 원망하고 복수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떠는 또 다른 그 근위병 바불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고고학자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허구적 이야기로, 다시 말하면 황제가 인부들의 손목을 잘랐다는 어, 설은 어, 일종의 낭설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또 타지마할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감탄한 샤자한 황제가 자기의 무덤을 검은색 대리석으로 똑같이 만들라고 지시했는데 반란으로 인해서 포기했다. 이 소문도 낭설로 치부합니다. 어, 그러나 이러한 이제 소문이 나게 된 배경을 보면 천육백육십오 년 장 밥티스트 어, 타베르니에르가 검은 타지마할이라는 소설에서 이러한 내용을 언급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샤자한이 실제로 그러려고 했다고 어, 믿었다는 겁니다. 샤자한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는데요. 샤자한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정부에 관심도 없어지고 또 몸에 병이 들자 아들들의 권력 다툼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마침내 권력을 잡은 셋째 아들 아우랑제브는 형 다라시코를 공개 참수형에 처했고 아버지인 샤자한을 아그라성에 감금을 했습니다. 샤자한은 타지마할이 멀리 바라보이는 아그라성에서 쓸쓸하게 죽어갔죠. 어, 유해는 그 사랑하는 아내 뭄타즈 마할의 그 무덤 옆에 묻혔는데요. 예, 타지마할 안에 있는 이, 이 사진은 일 층 무덤이고 실제 유해는 여기 지하 일 층에 있는 이렇게 황제 그리고 뭄타즈 마할의 관입니다. 두 사람의 관은 이슬람 전통에 의하면 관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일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관, 두 개의 관도 타지마할 자체보다는 더 단순하고 소박한 장식으로 돼 있어요. 어, 이 두 사람은 오른쪽으로 얼굴이 돌려진 채 안장이 됐는데 어, 이쪽 어, 이슬람의 성소인 메카 쪽이라고 그래요. 이쪽이 서동쪽으로. 관은 가로 일 점 오 미터, 세로 이 점 오 미터의 대리석 받침대 위에 놓여 있고 타지마할의 정확한 정중앙에 뭄타즈 마할의 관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예, 황제관이 약간 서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어, 역시 관과 받침대는 모두 보석과 준보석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 받침대에는 뭄타즈 마할의 아름다움과 그녀를 기리는 내용이 새겨져 있습니다. 관의 서쪽 옆에 사자한의 관이 있는데요. 이것은 타지마할 전체에서 유일하게 대칭 구조를 띠지 않는 구조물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샤자한이 본인이 죽어서 그녀 옆에 묻힐 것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냐, 이런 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샤자한의 관은 뭄타즈 마할의 관보다 더 크고 더 높은 받침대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황제 위상이겠죠. 그러나 장식된 내용이나 형식은 뭄타즈 마할의 관과 매우 유사합니다. 두 사람의 모습이죠. 모습이죠. 타지마할이 겪고 있는 위기가 있습니다. 타지마할이 기울고 있다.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 발견했었는데요. 어, 기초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흑단나무를 사용했는데 강이 마르면서 삼십 년 동안 삼 점 오 센티미터가 기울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 인도 역사학자였던 어, 팔라사드 마서는 야무나강의 수심이 낮아지면서 주춧돌이 가라앉고 첨탑이 기울고 있다. 강바닥을 돋워줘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는데요. 매년 약 일 점 오 미터씩 낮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조 골재들이 썩어서 기초부 일부에 균열이 가서 미나레트들이, 이 탑들이 기울기 시작했다. 그런 얘기죠. 이천십일 년에는 타지마할 자체가 오 년 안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고, 이천십오 년 구월에는 일본인 관광객이 타지마할 계단에서 추락사하면서 관심이 더 높아졌습니다. 자, 건축가들은 타지마할이 기울어진 것은 지진을 견디기 위해 설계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계속 기울어지는지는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타지마할은 산성비나 미세먼지로 인해 백색 대리석이 황갈색으로 변해가고 있으며, 이에 따라서 인도 정부에서 보호구역을 설정했는데, 타지마할 주변 만 제곱킬로미터에서 일어나 생겨나는 모든 오염물질들을 통제하는 그러한 정책들을 쓰고 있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어, 인도인들의 입장료는 약 천 원, 그러나 외국인들은 약 이만 원을 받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세 시간 이상 머무는 관광객들에게 벌금을 부과합니다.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타지마할 옆에는 타지간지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 있어서 이 카라반들, 바자르, 소규모, 어, 매장들로 이렇게 들어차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지마할은 황제 샤자한이 총애하던 부인 뭄타즈 마할이 죽자 그녀를 기리기 위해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동기에서 어, 건축이 됐고, 어, 뭄타즈 마할은 결혼 십구 년 동안 열네 명의 아이를 출산하고 죽었습니다. 이십이 년에 걸쳐서 이만 명 이상의 인부를 동원해서 만든 것이 바로 타지마할이고, 온갖 보석들로 치장된 백색 대리석 건물입니다. 어, 제가 무엇보다도 이제 주목한 것은 내부 도매 기단부, 이것을 만든 공헌자 아마나트 칸 시라즈, 이 황제가 어, 그 아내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에서 아, 이렇게 아주 겸손하고 자기를 낮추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이천칠 년 신세계 칠 대 기적이 선정이 됐고, 그러나 황제는 셋째 아들에 의해서 감금이 돼서 타지마할을 바라보다가 쓸쓸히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타지마할이 겪는 몇 가지 위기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